Ritz. Putting on the Ritz. Have you seen the well-to-do up and down Park Avenue on that famous thoroughfare with their noses in the air, high hats and arrow collars, white spats, lots of dollars, spending every dime for a wonderful time? Now if you're blue and you don't know where to go to, why don't you go where fashion sits? Putting on the Ritz. Different types who wear a day coat, pants with stripes and cutaway coat, perfect fits. Putting on the Ritz.
얼마나 크게 만들 건데?
이만하게 실사 사이즈로.
아! 실사 사이즈를 어떻게 만들어, 미친 새끼야.
왜 못해?
아. 내가 하지 말자 했지. 내가 잃어버린다고. 아야, 저 하는 거 싫어! 당연하지! 난 가만히 있다 공격받았는데!
화해하자. 화해하자.
너 한 번 더 하면
내가 미안해.
자기가 있잖아.
아, 이렇게.
어, 원형틀이라 이거야. 이해했지?
어.
그러니까
그냥 크로와상도 샀고 소금빵이 또 맛있대.
너무 감동이다.
그래서 소금빵도 샀고.
나 여기 빵 비싸서 먹어볼 생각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.
야, 그 정도 비싼 것도 아니야.
얼, 얼마부터 비싼 건데요? 전 빵이 이천 원 넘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?
<laughs> 죄송한데 요즘 파리바게뜨도 이천 원 넘거든요.
비슷해, 시기가.
나 그래?
영화는 근데 보는 건 항상 좋아했어.
오.
왜냐면 우리 엄마 아빠가 영화 보는 걸 되게 좋아해.
응, 응,
나보다 더 많이 봐. 그리고 어릴 때 우리 집에 티비가 없었거든.
응,
그래서 내가 볼 수 있는 거라고 그 유에스비에 들어있는 영화들밖에 없었는데 거기 어떤 영화 있었냐면 첨밀밀, 와니와 준하, 초록 물고기.
응. 아, 완전, 완전 아버님 픽 아니야?
어, 그냥 그때 유명했던 영화들?
응,
그중에서 내가 볼 만한 영화는 그거밖에 없었지. 해리포터랑 거북이는 의외로 빨리 헤엄친다라고 내가 좋아하는 일본 영화 있거든?
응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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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언니는?
나?
응.
아니, 근데 나는 약간 애매한 게, 난 그렇게까지 좋아하지도 않았고, 사실 영화를.
음.
나 영화를 싫어했어.
그 정도야?
어.
싫어할 정도야?
왜냐면 언니가 나는 투니버스 보고 싶은데 계속 오씨엔을 틀어놨거든?
응. <laughs>
근데 그 영화관을 내가 한번 혼자 간 적이 있어, 고등학교 때.
응.
그냥 혼영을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내가 선택한 영화를 보러 다녔는데 재밌는 거야, 그게.
응, 뭐 봤어?
그게 미드웨이랑
음.
여러 일본 미디어 접하다가 영화까지 건드려가지고 야땡 케이스.
됐어.
좋아요.
짠.
깜메랑임?
아니, 동영상임. 나 유튜버잖아.
아, 맞다. 와, 유튜버다.
풀린 신발끈은 꽉 매야 해. 혹시나 달리다가 밟아 넘어질지 몰라. 억지 울음을 머금은 혼자뿐인 알바. 흉진 노력은 물거품이 되어버렸네. 나는 흘린 눈물을 못 담아 나의 작아진 아집을 띄우네. 저기 요단강에 휩쓸리지 않게 나를 붙잡아줄 사람 여기 안엔 없네. 나 도망치다 담을 넘어가니 날선 절벽이 끝도 없이 나를 안아주네. 하필 걸터 앉은 곳은 가시덤불이야. 비키 철칠라도 아무도 봐주질 않네.
어, 맞아, 맞아. 에이아이 포스터 왜 이렇게 레전드
나는 흘린 눈물을 못 담아 나의 작아진 아집을 띄우네.
봐봐. 아, 이건 너무, 너무
저기 요단강에
개레전드
사기다.
휩쓸리지 않게 나를 꽉 좀 붙들어줘.
에이아이 개레전드 하나 더 있다.
그냥 전우성 아니에요, 이거는?
음, 맞아.
근데 이거 이렇게.
야, 이 자식 어디
<laughs>
이 자식 그래서
수지씨, 이것이 뭐예요?
야, 너무 귀엽다. 찍어, 못생긴 거.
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진짜 감동이다. 너무 감동이야, 얘들아.
거의 혜민이가 주도했다고
너 이거, 너네 이거 할 수 있어?
어, 야, 밝다. 밝네.
음, 너무 고마워.
잘
정말 고마워, 얘들아. 정말 예상하지 못했어.
축하해.
감동입니다. 정말 감동스러워요. 쏟을까봐 무섭네. <laughs> 어, 나 되게 르세라핌이 된 기분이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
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홉 시 삼십 분 부산으로 가는 L.